컨텐츠 필름 끼우기. 필름을 닦아줘요. 그리고 이게 영어로 돼 있어요. Cleaning wipe라고 돼 있고 그 다음 back film이라고 돼 있어요. Back film. 필름을 뗀다? Back film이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. Back film이 뭔 뜻인지 모르겠는데 여튼간 모르니까 모르는 대로 그냥 넘어가. 그 세 번째 백 필름, 백 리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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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리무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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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무브 하는 순간 바로 그거 되는 것 같은데. 리무브를 백 리무브 맞아? 한 다음에 이 스티커를 떼. 그 다음에 이렇게 갖다 대는 거지. 맞냐? 맞는 거야? 이게 맞노? 아, 케이스를 벗겨야 되네. 아, 정신 차려라 지훈아. 케이스를 안 벗겼네. 다시 닦아. Rose gold가 아닌 그냥 골드 색깔. 빛나는 것 봐. 미친 개예뻐. 아, 케이스 진짜 안 쓰고 싶다. 폰이 워낙 비싸가지고 거기에다가 애플케어도 안 들어놔서 이걸 닦아줘야지. 닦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거를 끼워. 헉, 끼워졌어. 오, 되고 있어. 이렇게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아, 광고 좀 줘라 회사들아. 왜 광고를 안 주노 회사 것들아. 얘들아 정신 차려. 어? 내가 광고하면 너희들 어? 내 광고비에 거의 1000배 벌어. 진짜. 진짜니까 얘들아 정신 좀 차리자잉? 난 진심으로 하는 말이니까. 그 다음에 여기에 press slide라는 걸 이거를 떼면 돼. 그러면 바로 부착이 되는 거야. 그래서 깍깍 제대로 팡팡 해. 근데 이게 좀 안 맞는 것 같아.
아, 이거 근데 되게 빨리 배송이 왔어. 내가 어떻게 하는 거지? 왜 안 떼질까? 아, 손톱이 없어서 안 떼지는데? 좆됐는데? 홀 스티커를 떼라? 1 A B 1. 요 위에서부터 떼면 된다는 거 아닌가? 맞는 거 같은데? 어, 뭐야? 붙여진 게 아니었어? 떼고 떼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필름이 씌워져 있거든? 홀 스티커, 홀 스티커가 어딨니? 홀 스티커? 홀 스티커? 홀 스티커? 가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? 뭔 말이죠? 홀 스티커가? 그냥 부착 완료. 요거 요렇게 됐지. 요거를 제거를 해야지. 이거 아, 진짜로. 아, 근데 애플케어 받으러 가는 게 더 귀찮긴 해. 진짜로 지금 여태까지 필름값만 6만원 아, 6만원은 아니고 필름값이 한 5만원 된 듯. 계속 이게 조금만 깨져도 쓰는데 약간 좀 거슬리거든. 그럼 조금만 깨져도 계속 바꿔줘야 되는데 내가 폰을 막 안 떨어뜨리는 타입이 아니라 가지고 폰 떨어뜨릴 일이 많다 보니까 자주 자주 바꿔줘야 돼. 그게 미치겠는 거지 진짜. 스티커? 이게 뭔 소리야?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 더스트 스티커, 더스트 스티커. 위에 붙은 거를 제거. 제거보다 중요한 게 지금 이게 안 벗겨져. 뭐노 씨. 빨리 좀 대라고. 아, 개킹 맞네. 아, 진짜 짜증난다 진짜. 왜 이렇게 열이 받노? 지문 자국이 왜 이렇게 막 지문 자국이 보이는데? 아, 극혐이다 극혐. 아우 씨.
어디서부터 잘못된 거지? 와, 지문 자국 떼는데 진짜? 아닌가? 안 자국이 아닌가? 아, 몰라. 끝.